안녕하십니까, 강영천입니다. 오늘은 그 스쿠버 다이빙 이야기 중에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물고기 이야기를 한번 할까 합니다. 그 물고기 이름이 제가 영어로 레이저 피시인데 이거에 적당한 한국 이름을 아직 못 찾았습니다. 이 사진을 찾아보면 놀래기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처음 다이빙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아닐라오를 처음 갔더니 이 물고기를 아, 많이 봤어요. 그래서 그때 가이드를 한 그 필리피노에게 저 물고기 이름이 뭐냐고 했더니 이분이 needlefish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 뭐 바늘처럼 길게 이렇게 쭉쭉 써 있습니다. 그래서 한동안 저는 이 물고기 이름이 needlefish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needlefish라는 그 어종은 지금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그 저희 말로 하면 이게 실고기 혹은 동갈치를 영어로 needlefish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가로넘게 내가 속았구나라고 알게 되었습니다. 레이저 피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우선 이 레이저 뭐 다 아시겠죠? 그 다음에 razorfish가 붙어 있는 게 있고요. razorfish가 떨어져 있는 게 있습니다. 그 얘들이 이제 워낙 서서 다니기 때문에 제가 어 수중에서 떠다니 이렇게 서서 다니는 물고기를 몇 개를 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걔들을 한번 또 찾아봤습니다. 레이저는 결국은 면도기입니다. 면도기의 면도날 혹은 면도칼 뭐 이런 뜻이고요. 그 이 물고기 생김새가 어쩌면 레이저처럼 생겨가지고 붙은 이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 razorfish라고 하는 이 하나의 이름은 아, 이게 한 종류의 물고기가 아닙니다. 그래서 완전히 다른 그 종에 속하는 물고기 종류가 세 개가 있는데 얘들에 대해서 각각의 이름이 뭐 저는 읽기도 어렵습니다. Euliscus centriscus, 아, 이놈이 지금 제일 위에 있는 어, 어종입니다. 근데 이 보면 까만 바탕에 하얀 이 어종은 어, 마치 어, 새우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얘들을 슈림프 피시 이렇게도 부릅니다. 그 다음 더 어려운 단어, 단어 Chelichthys. 이 물고기는 일반 그, 그 놀래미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중간에 있는 저 물고기인데요. 아, 이게 이것도 razorfish라고 아, 붙이는가 봅니다. 그 다음 게 이 Ariscus 스트, strigatus. 얘가 지금 저희들이 가장 많이 보는 그 razorfish고, 얘들이 동동 떠서 버떡 서서 다니는 그 물고기들입니다. 거기에 비해서 그 razor와 fish를 띄워서 어, 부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게 사실 영어에 나오는 많은 그 물고기들 이름이요. lion fish, trigger fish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붙여서 씁니다. 하나의 단어로. 근데 이 razor fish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, 조개 종류에다 붙이는 이름이 맞습니다. 그래서 이 razor fish는 razor clam이라고, 그게 그 여기 그림 보시면 저희들이 이 맛조개라고 그러죠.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, 이거. 근데 간혹 보면 이 razor fish를 붙여 쓴 단어와 띄워 쓴 단어를 혼돈해서 사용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사전에 찾아보면 두 단어가 똑같이, 영어 사전에 찾아보면 두 단어에 대한 해설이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서서 다니는 물고기에 대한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자면요. 어, razorfish 같은 거는 나중에 제가 별도로 설명드릴 거고요. 수족관에서 물고기들이 이 아래쪽에 있는 그림처럼 서 있으면, 어, 혹은 위에 있는 그림처럼 이렇게 뒤집어져 있으면 이 물고기들은 지금 그 부레 쪽에 그 병이 걸려가지고 대부분이 어, 사망에 임박한 물고기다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래서 그 어린애들이 특히 수족관 구경 오면 서서 다니는 물고기 되게 재밌게 보고, 엄마 엄마 저기 애들 서 있어 뭐 이렇게 하는데, 걔들은 곧 그 수족관에서 자리를 옮겨야 될 종류들입니다.
그런가 하면 저희들이 그 특히 제주도에서 어, 잘 볼 수 있는 갈치, 이거를 그 hairtail, 머리카락처럼 어, 꼬리가 달려있다 이런 뜻으로도 부르고요. The Cutlass Fish라는 또 어, 이름으로 부릅니다. 이 저희들이 목격하는 갈치들은 대부분 서 있습니다. 어, 그러나 엄청 빨리 움직일 때는 수평으로도 움직입니다. 제가 이 갈치에 대한 정보를 좀 얻어보려고 어, 제주에 계시는 그 김병일 강사님한테 전화드려서 몇 가지 물어봤습니다. 근데 본인 말씀도 어, 본 갈치들은 거의 대부분 서 있는 상태에서 봤고, 어, 이렇게 수평으로 떠서 다니는 걸 본 적은 없지만 라이트를 비추면 거기 와서 갈치들이 쾅 박습니다. 이럴 때는 분명히 수평으로 와서 박는다고 뭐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어쨌든 갈치가 서서 어, 먹이 활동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밤에 들어가면, 특히 수면 쪽에 빛이 이렇게 환하면 많이 모여듭니다. 아마 이 사진이 갈치가 서서 있는 아주 전형적인 그런 사진이 아닐까 해요. 그래서 어, 갈치들은 서서 무리를 지어서 서서히 움직이는 그런 어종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수중에서 구경하는 고기 중에서 상당히 좋아하는, 그리고 예, 스물스물 잘 따라다니는 그런 그 레이저 피시에 대한 어, 이야기였고요. 그, 그 몇 가지 영상을 묶어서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어, 달겠습니다. 이 영상은 어, 필리핀 바탕가스 도시의 아닐라오 지역에 있는 어, 클럽 미러의 김희조 강사님께서 어, 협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. 어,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그 뒤에 따르는 영상도 봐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